아이고, 이제는 내가 안 카나. 이재명이는 이재명 이것도 말도 하기 싫은디 자꾸 말하게 맹거노. 우리 일반 국민 서민들이 조만간 들고 일나 끼다. 우째서 일나 끼고. 그래서 속셈은 뭐 있노? 하나밖에 없지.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 반갑습니다. 날도 살살하이 또 꼬심추위가 오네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laughs> 오늘도 또 우리 친구님들하고 공유도 해보고 좋은 게 있는지 나쁜 게 있는지 또 살펴보러 점치러 가자. <laughs> 아이고, 아이고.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유, 요즘 정치 말고는 참 사회적 이슈가 없죠.
시끄러웠어. 없다.
총선이 중요하긴 중요합니다.
중요하지요.
그리고 국민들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아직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맞아요.
우리나라에는 헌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예.
법이 있는데 그
무시보라 나는 법가도 알고 문과도 알고.
법이라는 것 위에 사람이 존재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렇지요.
법이라는 것은 모든 만인에게 평등해야 되고 모든 만인이 모든 국민들이 지켜야 할 규범입니다.
맞아요.
그것은 초등학교, 중학교 책에도 다 나와 있는 가장 기본적인 것들입니다.
아, 하모.
자, 그런데 보통 일반인들 같으면 법원에서 뭐 재판 출석을 해야 되고 뭐 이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안 나가면 무슨 큰일이 날 것 같기 때문에
<laughs> 당장 끌려가지. 잡히가.
무조건 지켜야 되고, 아니면 안 나갔을 경우 괘씸죄나 이런 것들이 걸리기 때문에 가중처벌이 되거든요.
아,
이재명 당대표 사법 리스크가 많이 걸려 있고 지금 재판이 많이 진행 중입니다. 지금 걸려있는 사법 리스크는 당 차원의 사법 리스크가 아니라 개인적인 문제에 법률을 어겨서 나온 것들입니다.
하모.
그렇다면 개인적인 문제인 부분에 대해서는 개인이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모든 부분들을 정치화시켜서 민주주의에 어긋난다, 나를 잡아가면은 총선에 문제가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앞뒤가 맞지 않는 것들입니다.
<laughs> 아, 아이고 미치겠네. 아이고 고비야.
민주당은 민주당이고 국민의힘은 국민의힘이고 총선은 총선입니다.
<laughs>
민주주의는 민주주의고 개인의 사법 리스크는 개인이 해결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당이나 국가가 있는 겁니다.
하모. 결이 달라요. 달라져. 어휴. 그렇죠.
이 이재명 당대표 속마음 선생님께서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아이고,
지금 재판 출석을 몇 번이나 지금 어겼습니다.
몇 번 어긴, 어메 와 그렇고, 사람이 생각이 정말 옳은 생각이 있으면은 저래도 못하고, 정말 이렇게 우리 같은 일반 평민이든 정치인이든 나라 대통령님도 인간이란 그 자체에서는 법 위에 놀아서도 안 되고 법 존재 아래 우리가 그게 법도에 맞게끔 처벌 가중 처벌을 받고 죄를 지으면 죄값을 받아야 되고 뭐 착한 짓 하면 상 받아야지. 그런데 아이고 이제는 내가 안 카나. 이재명이는 지 하나의 작년 3년 전부터 도지사 그 전에 딴 데 세쳐먹었고 그때부터도 이미 자기 그런데 돈으로 갖고 우리 대한민국의 이런 모든 법 그리고 대법관이든 검찰든 모든 걸 조직들을 모든 걸 다 나가볼 때 변화를 다 시켰고 다 흐트러 놨는데 지금도 속마음을 볼 때는 지정신이 아니고 저는 저거 저 여동생인지 여자 청춘인지 그가 덕 덮어 씌가지고 저거 집안 구랬다 뭐 조상님 대우하고 입 뭐라노 조상님 숭배했다 해서도 나가볼 때는 해탈된 게 하나도 없다. 그러다 보니 지 마음도 아니고 여청춘에서 완전히 또라이 짓을 하고 있네. 덮어 씌웠다. 그러다 보니까 지 눈깔이 눈에는 법이고 나발이고 우리나라 국민들 죽든가 말든가 눈깔이 안쪽에 하나도 안 들어온다. 눈도 깜깜 귀도 깜깜 입도 깜깜 마음속에는 능구렁이 천년먹은 능구렁이만 쳐앉아가지고 법에서 법관에서 나온나 출석해라 걔도 니 혼자 시부리라 한 귀를 덮고 한 귀를 홀로 뿌리고 내는 모르겠다. 이제 버티자 버티자 총선을 위해서 저런 이기고 보자. 그래서 그런 거를 지금 활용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우리 일반뿐만 아니고 정치인이나 우리 모든 대한민국의 서민들이 법에는 교육이나 규율이나 규칙은 어겨서는 안 되는 법을 이 사람 혼자서 다 어기고 있는데 이재명이는 나중에는 아이고 저 법관의 대법관의 고조 대고조 할배네 보니까네 지가 법 고조 할배다. 그러다 보니까 어허이 나물신봉정이라. 그래서 피디님 무슨 뭐 말할라고 뭐 말해달라고 법 위에 노는 사람이고 자빠지고 법에 자꾸 흔들고 놀고 법에도
왜 저렇게 헌법에 규정된 저런 부분들까지도 다 피해가면서 다 무시하고 뻔뻔하게 재판부까지 농락을 하면서 저렇게까지 해야 될 이유가, 물론 개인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진짜 속마음 그런 부분들, 예, 그런 부분들 좀 선생님께서 봐주시면.
진짜 속마음은 안 카나. 에이, 진짜 에이.
아이고, 이재명이는 진짜 속을 둘러보니까네 이 가슴 마음속에는 시커먼 이 잿덩거리가 다 타들어간 잿덩거리밖에 없고 새카만 돌덩거리 같은 바위덩거리가 턱 앉아있고 마음속에.
저 사람도 지금 법 앞에서 지금 좀 겁이 나겠습니까?
응? 저승사자다.
겁이라는 게 있겠습니까?
저승사자다. 우리나라 우리 대한민국 헌법으로 치자면은 우리 저 사람이 죽으면은 이승에서 저승에 가면 저승사자 거쳐서 저승으로 가죠. 우리 저 이재명이는 우리나라 헌법 대법관 그 중간 사이에서 지가 저승사자야. 저승사자 고조 할배다. 그러다 보니까 법이고 나발이고 지가 대법장의 할배인데 못 잡기고 그러다 보니 뭔가에 나가볼 때는 지 눈에는 지금 귀에는 머릿속에는 아무 존재가 없어요. 그 오로지 나가 이 세상을 대한민국을 장악을 하고 이 대통령도 무시하고 어느 나라의 대통령이든지 간에 지가 최고라는 그런 존재함을 갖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느 누구의 모든 것을 존재에 이런 존귀하다, 이런 뭔가가 소중하고 억수로 위대하다 이런 조차를 알지를 못하고 지 자신밖에 못 느끼고 모르는 지 색 안에서 놀고 자빠져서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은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세상 속의 법도 다 어기고 뭔가 규칙도 규율을 어기게 되는 게 이런 그에서 안 티 나오나 이재명이는. 아이고, 이재명 이제 말도 하기 싫다. 이재명 이것도 말도 하기 싫은디 자꾸 말하게 맹그노. 우리 국민들이 과연 이재명이 저거를 옳게 바르게 보겠나? 어? 그래서 이재명이 하나 때문에 우리나라 모든 게 법이고 모든 게 지 기준으로 다 맞춰져 버려 갖고 우리 일반 국민 서민들이 조만간 들고 일나 끼다! 우째서 일나 끼고 이재명은 사법 리스크 개인 그거를 죄를 갖다가 정치화 시켜가지고 개인 이런 죄는 죄 분류를 잘해야 돼. 분리를 잘해가지고 이런 생각도 알고 있으면서도 이 사람은 은근히 지가 정치화에 뭐 최고가 된 사람처럼 자꾸만 이용을 해먹는디 그거는 일반인도 유치원생도 다 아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100번 1000번 말할 것도 없이 잘못된 부분이니 속속히 이런 부분들은 우리나라 법이 그리고 어느 나라든지 간에 법 위에 사람 없다. 법 아래에 우리 국민이 존재하고 옳고 바르게 참됨을 가치관 옳고 바름을 이거를 일깨워주고 자아 잘못을 깨우쳐서 그래야만이 우리 인간 세상이 바르게 돌아가야 되는 건데 법이 지금 이재명 때문에 법이 개판 똥판이 됐는데, 어?
현재 헌법 체계를 모두 무시를 하고 있으니
아이고, 알면서도 저 사람은 머리가 이거는 똑똑한 게 아니고 이거는 또라이야. 이 떨빡한 기야. 머리 떨빡하 있겠네. 지기 나중에는 지가 다 당한다.
우리 일반인들도 이제 뭐 민사 걸리고 재판 걸리면은
어? 안 가지. 우리도 불출석하고 하모.
출석해야 될 이유 있습니까?
이재명도 안 가는데 우리가 와가노.
저희도 명분 있지 않습니까? 저 이재명 당대표도 안 나오는데 왜 우리는 왜 나갑니까?
큰일 났다 이제. 큰일 났어. 이제 그래 된다.
<laughs>
저 사람 한 분 때문에 모든 우리 국민 전 세계까지도 이 미꾸라지 이 꾸중물 다 일으켜 가지고 일단은 말할 것도 없다. 그래서 속셈은 뭐 있노? 하나밖에 없지. 무조건 우리나라 전 세계 지가 최고 장악을 하고 싶고, 그거는 어느 정도 <laughs> 개인이 마음이 뭔가가 왜든지 깨끗하고 뭔가가 비리가 없고 도덕성이 어찌든지 맑고 어찌든지 뭐라 해야 되노? 뭐라 <laughs> 뭐 있노? 떼쳐라! 니는 안 된다. 마음 자체 가짐 섬섬이부터 니는 틀리먹었다. 국민들이 뭐 법이고 나발이고 우리 현실에도 네가 삐딱하게 그렇게 구는 사람이 멋이 대통령이고 국회에 뭐 의원이 되고 대표가 당대표 되면 많어. 뭐 정치 색이 있나, 정치 가치관 철학이 있나, 우리 국민을 위한 서민의 이런 정책 법을 맹글어 갖고 뭐 출범을 하나, 네가 뭐 하는 게 뭐 있노? 네 자꾸만 죄진 거를 덮어가지고 활용을 해먹고 그것만 자꾸 순갈락 하는디 막 다 됐다. 필요 없다 이제는. 그러고 우리나라 대법 그리고 검찰 정말로 99%는 다 100% 옳습니다. 옳는디 이재명이 하나에 대해 지금 나가볼 때 흔들리지 그만 마라. 조만 이제는 그만 흔들리라. 그만 흔들리지 말고 잡아넣을 거는 잡아넣고 깨끗한 거는 또 상을 주고 나가볼 때는 분명하게 어쨌든지 그렇게 공판을 지어줘야 되지. 아이고 이재명이 하나가 도대체 뭔지는 참말로 모르겠다. 이 인간이 아니다. 이거는 사람이 아니다.
그 정신병의 일종인 리플리 증후군이라고 있습니다.
아, 피디님 아이고.
그게 리플리 증후군이 뭐냐면 자신이 거짓말을 계속하지 않습니까? 이 거짓말을 나중에는 진실로 믿고 그게 진짜라고 믿고 있는 것을 이 리플리 증후군이라 합니다.
그렇군요. 그렇죠. 응. 아이고 좀
이재명 당대표 같은 경우에는
그 병이네. 응.
나오면 보통 너무나도 뻔뻔하게
파킨스 병이다. 파킨스 병. 치매, 치매.
모든 증거가 차고 넘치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이 결백하다라고 그렇게 믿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응. 치매야, 치매. 응.
이 스스로 그렇게 만든 세상 같은데
그 증후군하고 파킨슨 이런 뭐라카노 치매. 그러니까 지가 한 것도 잊어버리고 나가 볼 때는 조만간에
자신이 한 말을 모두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 거죠.
하모 그거는 우리 인간 세상에서는 존재가 불가능한 존재.
더 웃긴 게 뭐냐면 이 모든 것을 개딸들도 같이 동조해서 집단 리플리 증후군이 걸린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의심까지도 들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집다. 하모 하모 하모. 그래, 니 돈 많은 거 저 코인인지 어딘지 저 다 처박아 난 거 그 돈 억수로 많아갖고 돈이 태산같이 많지. 어마어마한 장사다. 니가 최고다. 돈 많다. 그래서 그 돈이 많이 깨네. 뭐 눈에 안중에도 아무것도 눈에 안 비겠네. 법도 안 비고 뭐 우리 서민 국민들 뭐 이 살아가는 삶이 죽는지 마는지 라면 먹고 끼니가 뭐 띄우는지 마는지 배가 고픈지 자빠라지는지 죽는지도 모르고 니밖에 모르겠네. 이제는 그런 우리는 정치인도 필요도 없고 그런 사람이 정치 그리고 대통령 나라의 국회 이런 우리 서민을 위한 인도를 하는 그런 장은 될 수가 없어요. 없어요. 돼서는 큰일 난다. 다 죽는다. 한순간이다. 우리나라 침몰한다. 침몰. 국민이 다 죽는다. 그래서 이런 거는 존재에 해당도 안 되고 있어서도 안 되고 발생해서도 안 되고 앞으로 차후에도 더 이상 일어나지도 되면 안 됩니다. 일어나서도 안 되니 이런 부분은 정말 이번 20대의 대통령 우리 이 법 대통령 이 대해서는 아마 정리를 해결을 모든 거를 정말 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살아가는 삶이 최고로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피디님 됐나? 좀 더 필요한 말씀 있나? 오늘도 그래서 살살하게 춥다. 콧물 한 나올 때는 H 브루펜 한 시럽 하면 끝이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생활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